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 파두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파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이 CXL 시스템 반도체 관련 수혜주입니다. 자, 최근에 이 신규 상장주가 조금 힘을 받지 못하고는 있었지만은 이 반도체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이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죠. 자, 이 파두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지만은 이 CXL 관련주, CXL 관련 수혜주로도 엮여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시장의 분위기가 이 반도체 장세로 확실하게 조금 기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처음에 먼저 출발했었던 종목군들에 대한 매물대가 조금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에 있던 물량들이 다시 이렇게 후속 종목들, 똑같은 섹터이기는 하지만은 차트상 이렇게 바닥을 수렴하고 있는 자리라든지 갑작스럽게 머리를 드는 패턴이 나왔을 때 집중적으로 수급이 몰릴 수가 있다. 자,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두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뭐 섣불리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시그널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들은요, 지금 이러한 시장의 특징들을 이해를 해가지고 우리가 추후에 결과적으로 어떻게든지 간에 이 저점 매수 그리고 이 고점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들을 조금 중심적으로 확인하고 체크해 봐야 될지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 제가 오늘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긴 시간 아니고요. 한 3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하신다라고 하면은 우리 파두 주주님들 조금 불안한 마음들 충분히 다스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어떤 내용 준비했냐면 아무래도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종목들을 결과적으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위한 이 선별적 대응 방법에 대한 내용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파두에 대한 미공개 분석 자료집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보고서 파일도 제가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쨌든 지금 우리가 수익 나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건데 지금 시점에서는 이 저평가 우량주들을 점점 담아 나가야 될 장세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저평가 우량주, 자, 이 왕대박 핵심주도 영상 마지막 편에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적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이 파두에 대한 제가 제 나름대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를 하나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냐. 자, 지금 현재 이 CXL 관련된 산업 전망과 그로 인한 파두의 잠정적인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 제가 포함을 시켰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노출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매물대 집중 구간을 우리가 분석을 해가지고 목표가를 설정을 할 텐데 우리가 어디 시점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될지에 대한 이 매도 신호 검색기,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상 우리가 대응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부분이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파두주주님들 중에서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혹시나 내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혹시나 아직도 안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자, 배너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자, 이 파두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이 전반적인 투자 전략 보고서의 파일 내용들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5765-2186이고요. 파두라고만 꼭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조금 눈치 빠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화살 표시가 보이실 거예요. 파란색 화살 표시도 있고 뭐 빨간색 화살 표시도 있고 그리고 또 파란색 화살 표시가 나오고, 자, 이것들이 바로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매수 시그널과 그리고 매도 시그널입니다. 자, 어쨌든 고점에서 추세가 꺾이기 시작하는 타이밍에 이렇게 발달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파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상승 초입에 잡아서 추세가 무너지는 시점에 바로 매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신호가 발생이 됩니다. 자, 따라서 지금 현재 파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세를 분석을 해볼 때 저점을 높여가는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의미 있는 단기 저항대 라인을 뚫고 올라와줬고, 자, 여기에서 거래량이 붙어줬는데 지금 이 거래량이 붙어준 시점 이후에 주가가 그대로 밀렸죠. 자, 이거는 사실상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장의 모든 섹터들이 다 가지가 않고 반도체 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었지만 이 파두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지금 현재 씌워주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22,000원 라인대 부근을 지켜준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25,000원, 27,500원 라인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중간중간에 발생되는 신호들을 참고해가지고 우리가 홀딩 전략 세워보시면 되겠다.
매도 신호 발생.
일단 이렇게 제가 내용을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든 내용들은 자, 여기 파두의 애널리스트 보고자료, 그러니까 핵심 투자 전략 포인트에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라도 제가 뭐 이렇게 중간중간 설명드리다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발생한다라고 하시는 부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파두라고 적어주시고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바로 도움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가 2024년도 이제 왕대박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 딱 2분 정도 추가로 집중하신다라고 하면은 지수가 하락을 하다가 올라서는 시점에 어떤 종목이 튀어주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과 재료 분석 지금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